네, 안녕하세요. 신치형입니다. 오늘 로스팅 플래닛에 배우, 여기 선배 준현이 형과, 그리고 여기 베이저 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서인 성이요. 네. 이렇게 저 셋이 오늘 왔습니다. 네. 로스틱 플래닛. 플래닛? 로스팅 플래닛. 네. 롯트플레이죠 네. 아, 우리 여기, 여기 사장님 맞으죠? 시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네, 사장님. 네. 아, 이거는 네, 멋있네요. 헬리 루팅하는 거. 와. 이거 캐나, 캐나다에서 들어와 가지고 이게 캐나다 캐나다에서, 에서 들어온 거예요? 아니, 이기계가 아니요. 그거 왜 이거? 캐나다에서 너무... 아! 아! 그럼 이거, 이거 국내에서 제작한 거예요? 그렇죠 아, 이 기계 한대 얼마 합니까? 좀 합니다. 아, 대략, 아, 천만 원 가까이 해요? 네. 진짜? 네. 아, 비싸네. 야. 아, 이 외국가는 2억 원이에요. 억비네이게 로스팅 기계인가요? 네, 커피를 제 로스팅 하는 기계에요. 커피 스 네, 는요 아. 뭐, 커피 네. 네. 고요. 어... 저희가 드실 수 있는 단계는 이 정도 단계에서부터 시작되는데 네. 여기서부터는 산미, 네. 이쪽부터는 중간 발미가, 이쪽부터는 중후한 풍미가 나는 커피예요. 이렇게 그린빛이 들어가서 네. 옐로우, 시나몬, 브라우니시, 라이트 브라운 이렇게 가는 어... 과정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이거 이거 한번 여기 각 여기 각 가... 카페 이름이 뭐예요? 저희는 로스팅 플래닛입니다. 로스팅? 로스팅 플래닛이에요. 로스팅 플래닛이요? 네, 저희 로스팅 플래닛이에요. 네. 어... 여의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주소가 어떻게 되죠? 저희는 여의대방로 67길 22태양빌딩 1층 로스팅 플래닛입니다. 네. 아예 네. 알겠습니다.